자, 오늘 누구 봉헌식입니까? 뽀뽀하는 애입니까? 멀뚱멀뚱하게 쳐다보고 있네. 아, 둘이 닮았습니까? 아, 코가 닮았네. 예. 예, 이름은 양해린, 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생. 그러면 지금 얼마나 됐죠? 팔십육 일. 이걸 다 외우고 있어요. 엄마는 팔십육 일. 아빠는 몰랐죠? 예, 괜찮습니다. 자, 엄, 아빠, 엄마, 오빠 양다온. 작년 이맘때쯤에 이 오빠가 봉헌식을 했었습니다. 그때 다온이는 돌 지나고, 아, 칠 개월째? 아, 아, 그러면 이제 백 일이 지-, 지나서 백 일 사진을 그때 제가 보여드린 것 같은데, 예, 이 아이는 아직 백 일이 안 지나가지고 백 일 사진이 없어서, 예, 제가 사진을 달라 그랬더니, 어, 목사님 잠깐만요. 좀 찍은 다음에 드릴게요. <laughs> 어린이날 열심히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냈습니다. 아까 디모데 얘기를 했지만은 사실 이제 어머니 아버지 영향도 크지만 외할머니 영향이 크잖아요. 외할매 장인영 집사님. 어, 제가 한 번씩 통화하면은 뭐라 하냐면은 뭐 이상한 얘기를 하세요. 아, 목사님, 목사님, 다온이가 좀 이상해요. 오늘 왜 이상해요? 아니, 하나님 얘기를 하면 어떻게 그래 잘 듣는지 신기하다 그래요. 저도 신기한데, 근데 아이 때는 뭐, 뭔 얘기를 해도 잘 듣잖아요. 근데 이제 외할머니가 볼 때는 참 대단한 아이예요. 아, 다온이가 저 이제 이 봉헌식 때문에 저 다른 방에 가 있는 것 같은데, 작년에 봉헌식을 하는데 하나도 울질 않아가 저는 신기했는데, 어머니 말에 의하면은 뭐 이렇게 제 얼굴이 낯설지 않다. 아마 이 인터넷 통, 방송을 통해서 봐서 그런가. 어쨌든 뭐 그런 어떤, 예, 이제 뭐 지, 지 얘기 아닌데 지 얘기 한다고. 어, 하여튼 우리가 믿음으로 아이를 키울 때 이상한 것들을 많이 발견하게 돼요. 우리 아들을 어릴 때 막 설교했다니까, 지 혼자서. <laughs> 지금은 모르겠는데 그때 <laughs> 보고 자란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가정의 둘째 아이 양혜린 양을 위한 봉헌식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어, 우리가 뭐 잘 아는 말씀인데 잠깐만 한 이, 삼 분만 보고 지나갈게요. 모세의 법대로 결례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수님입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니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장면이죠. 모세의 법에 의하면 남자를 낳으면 사십 일 부정하고 여자아이를 낳으면 팔십 일 부정한데 남자아이를 낳았기 때문에 사십 일이 지난 다음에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과 아들 예수가 성전에 어린이 봉헌식을 하러 왔습니다. 그 얘기가 누가복음 이 장에 기록되어 있고, 이 아이는 이제 주로 오월 이날을 맞추기 때문에 팔십 며칠 만에 이제 오게 됐죠. 제가 다른 교회에 있을 때 초등학교 사 학년인가? 삼 학년 봉헌식을 해본 적이 있는데 그날 한 세 명인가 네 명 봉헌식을 했는데 그날 죽는 줄 알았어요. 아이가 얼마나 큰지 안고 기도한다고. <laughs> 아니, 어릴 때일수록 좋습니다. <laughs> 예수께서 어린아이들을 안고 저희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님이 공생애 봉사하실 때 제자들은 아이들이 시끄러우니까 오는 거 싫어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그리고 아이들에게 안수하고 기도하고 예수님이 아이들을 그렇게 좋아하셨어요. 이것이 뭐 봉헌식의 어떤 하나의 근거가 된다고 많은 신학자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부모에게 있어서 가장 위대한, 이 세상에서 아무리 위대하고 큰 결과를 가져오는 일일지라도 인간에게 위탁된 일 가운데 아버지와 어머니들에게 부과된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다. 치료봉사에 있는 말씀입니다. 봉헌식은 네 가지 목적이 있는, 하나는 이제 하나님께 대한 감사죠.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출생의 기적은 진짜 시, 신기해요. 예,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교회 다니지 않더라도 아이를 임신하게 되면 그 엄마와 부모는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을 찾게 되어 있고 하나님을 찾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아이로 양육할 것을 약속하는 시간이고 모든 교회 성도들이 협력해야 돼요. 막 이제 그런 소리만 해요. 저 아이가 왜 저래 별나? 저, 저 누구 닮았어요? 교회에서 좀 조용히 못 시키나 뭐 이러는데 아이는 원래 떠드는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걸 조금 사랑으로 이렇게 배려해 줄 필요성이 우리 교인들에게 있습니다. 아이를 축복하고 하나님께 이제 드립니다. 이 아이의 일생을 하나님께 드리오니 하나님께 이 아이의 앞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어, 봉헌을 위한 교독문을 이제 함께 우리가 낭독하고 제가 아이를 안고 봉헌 기도를 하고 준비한 봉헌 정서와 선물을 드리고 이제 설교 예배 마지막 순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작은 글씨를 읽으시면 여러분 모두가 이제 파란색 글씨를 읽어주시면 됩니다. 부모만 읽어도 좋지만은 우리가 다 협력한다는 의미에서 여러분은 이 아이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축복에 대하여 진정한 감사를 드리겠습니까?
여러분은 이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 충실히 가르칠 뿐만 아니라 교회 예배를 통해서도 올바른 교육을 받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이 부모들을 돕기 위하여 기도하고, 상당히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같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교회 여러 가지 순서를 만들고 좋은 교육적 분위기를 조성하는 일에 협력하고 동참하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아이를 안고 봉헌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네, 나오십시오. 이제 뭐 코로나가 조금 저거 돼서 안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우리 큰아이는 뭐 머리에 안수하고 있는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특별한 순서를 가집니다. 우리 양해린 양을 하나님께 드리는, 또 그의 일생을 맡기는 봉헌식을 합니다. 우리 아이가 건강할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강건하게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특별히 두 부모님에게 함께 하시고 이 아이를 세상적으로 훌륭하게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믿음의 아이로 키울 수 있도록 능력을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 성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이 성격이 다 다른 것 같아요. 큰아들은 막 전혀 안 울었어요. 얘는 이제 계속 우네. 뭐 이것도 조용하네. 예, 제가 잘못 알았나요? 아이를 아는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laughs> 예, 준비한 봉헌 증서를 드리겠습니다. 준비한 꽃다발하고 선물하고 제가 가지고 나오라 그러면 좀 나오십시오. 그 회중을 보고 딱 쓰시고. 그래야 사진을 또 찍어야 되니까. 봉헌 증서, 아, 요거 준 다음에. 이름 양해린, 여자아이고요. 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생, 아버지 양인태, 어머니 권유진. 위의 어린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의 평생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봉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제칠 안식 예수재림교 동대구 새빛교회. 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교회에서 준비한 금일봉 전해주시고. 아니, 네. 들어가시죠. 예.